안녕하세요. 건축가의 공방입니다. 얼마전 꽤나 많은 비가 내렸었죠. 저희 동네도 비가 내렸었고 처음으로 물에 잠기는 걸 봤습니다. 요즘 들어 기후변화가 점점 체감되는데 이제는 이런 변화에 대응하는 수준을 넘어서 적응해야 하는 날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주 범람하는 강가 주변에 지어진 narula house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연이 주는 악조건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늘 그렇듯 라이싱지에 도안을 붙여 잘라줍니다. 지붕은 해치를 표현하기 위해서 일정한 간격으로 칼집을 내줍니다. 종이를 떼어낼 때는 칼로 긁어내듯이 떼어도 되지만 테이프를 사용한다면 훨씬 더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해치를 넣는 작업이 불필요해 보일 수 있지만 완성된 모형에서 해치가 주는 재료 표현은 모형의 퀄리티를 높여줍니다. 다음은 기둥들을 잡아줄 바닥판을 만들어줍니다. 조용한 새벽을 깨우지 않으려 프레스를 사용했습니다. 구멍을 뚫은 바닥판에 라이싱지 한 장을 덧대어줍니다. 그리고 조용히 지켜보던 여름이가 발로 잘 눌러주면 바닥판을 마저 잘라주겠습니다. 벽체 부분도 도안에 맞게 잘라주겠습니다. 벽체의 창들이 너무 작아서 아크릴 대신에 피브이씨 필름지를 뒤에 붙여주는 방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도 큰 부분을 차지하는 커튼월과 난간은 아크릴을 사용해 주겠습니다. 초점이 날아간 사이 커튼월 한쪽을 완성했습니다. 내부의 유리벽도 칼집을 내서 접어주듯이 만들어줍니다. 벽을 붙이기 전에 도안에 칼집을 내서 벽체 부분을 표시해줍니다. 비슷한 사이즈들이 많아서 헷갈릴 수 있으니 미리 맞춰본 후에 모형에 붙여주겠습니다. 아크릴을 붙일 때는 바닥판에 먼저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는 게 훨씬 깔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무려 사십 분 동안 해치를 넣은 외벽을 붙이려고 보니까 해치 작업을 외벽 안쪽 부분에 넣었습니다. 결국 크래프트지에 칼집을 내서 잘라둔 외벽과 붙이기로 했습니다. 크래프트지에 칠칠 스프레이를 뿌리고 그 위로 외벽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양 끝에 위치한 벽은 이렇게 크래프트지를 남겨두었습니다. 바닥판과 잘 맞게 위치를 잡고 외벽을 붙여주겠습니다. 외벽 안쪽으로 본드를 바르고 피브이씨 필름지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본드가 잘 붙도록 집에 있는 그럴싸한 책을 올려둡니다. 밈이란 단어가 이 책에서 처음 등장한 걸로 유명하죠. 필름지를 자르고 바닥판과 결합해줍니다. 그리고 외벽 끝부분에 크래프트지를 남겨둔 이유는 크래프트지로 외벽의 단면 부분을 가려주기 위해서입니다. 나머지 부분도 같은 방식으로 붙여주겠습니다. 계단의 난간을 아크릴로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초점이 여름이한테 가버렸군요. 계단이 너무 작아서 이번에는 라이싱지에 칼집만 내서 계단을 표현해 주겠습니다.
네.
이제 잘라둔 지붕을 외벽에 잘 붙여줍니다. 굴뚝 부분도 마무리로 붙여주겠습니다.
바닥판을 만들기 위해 골판지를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주겠습니다. 강가를 표현하기 위해서 일부분을 자르고 기둥이 들어갈 부분을 뚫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산적꼬치를 사용해서 기둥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대략 사십 개 정도 기둥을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기둥을 꽂을 구멍이 조금 작아서 끝부분만 다듬어 주겠습니다. 골판지에 구멍을 뚫은 부분에 본드를 넣고 기둥을 하나씩 꽂아줍니다. 바닥판 밑부분에도 구멍에 본드를 살짝씩 넣어주고 기둥을 결합해줍니다. 하지만 기둥이 일정하지도 않고 고정도 되지 않아서 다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우드락 일 티로 바닥판을 다시 만들고 기둥과 결합한 뒤에 건물을 올려주겠습니다. 결국 최후의 방법으로 기둥이 이어진 형태로 만들어서 건물을 올려주겠습니다.